제 올립니다. 아, 진짜 좋다. 안정적이야 되게. 그리고 full throttle 아니어도 굳이 landing 이륙하는데 문제 없습니다. 굳이 full throttle이 아니어도 충분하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와, 진짜 좋다 이거. 와, 미쳤다 이거. Full throttle. 와, 진짜 좋다 야. 와, 진짜 좋다 야. Full throttle 들어가는 거 진짜 미쳐버렸다. 와, 지려버린다 진짜. 야, 기성품에서 이 정도 급이 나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우후! Rudder는 왜 달렸는지 모르겠어. 정말 필요 없는데. 와, 좋다. 정신 나갔다. Nice fly. 와, 진짜 좋다. <laughs> 소리가 너무 요란해. 어, 소리가 너무 요란해. 와, 이 지려버렸는데 그냥. 와, 보입니까? 와, 진짜 존내 빠르다 이거. 플래시라는 명칭에 달만하네. 어, 한 손 놓고 날릴만도 하여 괜찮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Nice! Wow, landing 좋습니다. 자, landing 하겠습니다. 어떤 느낌일지. 자, 엄청 잘 날라요. Wow! 지립니다. Wow, 지려버렸어요. 오, yes! 우후! Nice landing입니다. 호호! 와, 처음 날려보는데 기분 개쩔.